안녕하세요. 저는 감정을 이해하고 나누는 사람, 감정 큐레이터 하진이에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오랜 시간 마음을 들여다보고 자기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많은 시간을 돌아 여기까지 오게 되었네요. 이십 대에는 직장 생활 십 년 하면서 돈도 많이 벌었는데 그 삶이 허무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곳을 알게 되었고 그 공간에서 십팔 년을 보내면서 많은 것을 듣고 보고 느끼고 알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뭔가 스스로 더 깊어져야겠다고 느끼고 수많은 고민 끝에 그만두게 되었습니다. 그곳에서 사랑도 많이 받고 많은 힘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나온 영성책들을 보며 많은 자극이 되고 또 다른 길이 있음을 보았습니다. 그건 나 자신과 더 친해지고 나에게서 답을 찾는 것이었어요. 물론 내 안에 답이 있다 라는 얘기는 늘 들어왔던 건데 뼛속 깊이 와닿은 건 처음이고 행동한 것도 처음이었답니다. 혼자라는 불안도 있었지만 내면에서 당당한 용기와 사랑이 넘치는 걸 느끼면서 행복했습니다. 그것도 잠시 현실적인 부분에서 걸림돌이 많았어요. 돈을 벌어놓은 것도 아니고 마이너스에다가 결혼을 한 것도 아니고 그만둘 때쯤 계속 신경을 쓰고 있었던 남동생이 혼자서 어린 조카 두 명을 키우고 있어 도움도 줄 겸 그리고 지친 내 마음도 돌볼 겸 남동생 집으로 이동했어요. 그러면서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며 평생 울지 않았던 울음을 이번 해에 다 울어버리는 것 같았습니다. 내 마음 돌본다고 부모님, 가족들을 돌보지 못한 거, 내 자신의 진정한 마음을 돌보지 못한 거, 경제적인 거 등등. 그러면서도 내 마음의 소리를 놓지 않고 계속 귀 기울여 주었습니다. 그렇게 눈물이 나고 아팠던 것은 어린 시절 돌봐야 했던 마음들을 무심코 지나쳤기 때문이라는 걸 위로받지 못하고 지나쳤던 내면 아이의 목소리였다는 겁니다. 그전에도 많이 위로하고 알아주었다고 했는데 더 깊이까지 터치가 된 것이 아니어서 늘 뭔가 부족함이 느껴졌거든요. 그런데 이제는 너의 마음 있는 그대로 느껴줄 거야. 어떤 감정이든 그 자리에 있어도 돼. 하며 내 마음이 나의 든든한 지원자가 되고 있습니다. 올라오는 감정들은 좋은 감정이든 나쁜 감정이든 그건 내 마음이 나에게 보내는 편지예요. 그 편지를 무시하면 마음이 아프고 읽어주면 마음은 조금씩 회복돼요. 감정은 삶의 진실한 목소리고 그걸 들을 수 있는 나는 자신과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. 이 채널은 내 감정 하나하나를 조용히 바라보는 공간이에요.
어떤 감정도 틀리지 않다는 걸, 감정은 숨겨야 할 것이 아니라 충분히 느껴주고 이해받아야 할 예술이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었어요. 저의 감정들을 하나의 전시처럼 꺼내어 들여다보고 그 안의 진심을 함께 느껴보려 합니다. 하진의 공간에서 모든 감정의 속마음을 전시합니다. 사랑합니다.